야, 작, 자, 작품이 돈이야. 자, 얼른 찍어, 얼른.
뭐 찍어, 찍, 찍기를 뭐 찍어?
잡으세요. 그냥 들고만 있어. 야, 찢어진 청바지 봄에 입어야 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밤빠, 밤빠, 밤빠밤. 찢어진 청바지 봄에 입어야 해. 빰빰 빰빠밤 밤바라밤 빰빰빠밤 밤바라밤바 밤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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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바라밤바 밤바라밤바 밤바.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나, 둘, 셋, 둘. 밤바라밤바 밤바라바 밤바라밤바 밤바라바. 하나, 형님 수승 하나. 하후 하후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끝나고 그럴 때는 딱 보고 여기서 이걸 딱 눌러주면 돼. 예. 오늘 에, 박모로부터 에, 좋지 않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누가 이, 이창원이를 헐뜯고 돌아다닌다. 이창원이가 부천 문협회 지회장이 될 자격이 없다. 이런 식으로 헐뜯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근거를 가지고 얘기해야지. 이창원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일찍이 도를 깨우쳤고 우리나라의 정신, 인류의 정신, 지구별의 정신, 우주의 정신, 이와 같은 것에 대해서 많은 저서를 남기고 작품을 남기고 해서 정신세계만큼은 이 지구별에서 두 번째 가라면 서럽다고 하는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찌 부천문협이 부천문협의 장이 될 수 없다는 그러한 허튼 소리를 하고 다닙니까?
여러분, 인간을 판단함에 자기의 이속을 따지고 자기만이 옳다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남북으로 갈라져서 정신머리 없이 한민족의 슬픈 시공을 연속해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제자리에서 자기의 마음을 화해롭게 성실하게 갖지 못한다면야 어찌 미래의 희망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첫째, 화합, 둘째, 사랑, 셋째, 조화, 넷째, 아름다운 죽음을 위해서 준비를 제대로 하고, 다섯째, 철학적인 사고방식으로 글을 쓰고 읽으며, 여섯째, 항상 자신의 몸뚱아리를 정육면체 모습으로 해서 이것으로 해서 모든 협회 단체들이 각각 회원들이 자기의 중심을 잡을 때 우리는 세계적으로 통일을 수, 이룰 수 있고, 마침내 우리가 원하는 세계 고려 연방 그런 나라를 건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함께 하셔 좋은 시간, 아름다운 시간, 죽음에서의 한없는 미련 없는 그런 생활 즐기고 행복하고 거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